이십 번 그림과 같이, 자, 그림을 봅시다. 자, 에이비가 이고 에이디가 일, 각 디에이비, 디에이비 삼분의 이 파이 백이십 도, 각 비씨디, 자, C, 여기가 백삼십오 도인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고 하네요. 자, 삼각형 비씨디의 외접원의 반지름 알원. 자, 삼각형 이렇게 외접하고 있는 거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투, 여기 알투인데, 자, 삼각형 확인하셔야 돼. 자, 요렇게 되고 비디를 공유하고 있네요. 자, 문제에서 요구한 데이터는 이 정도인 건데, 자, 다음은 알원 곱하기 알투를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하면 외접원 얘기가 나왔으니까 사인 법칙을 어, 쓰겠죠. 사인 법칙 써서 이제 정리를 하는 건데, 자, 봅시다. 삼각형 비씨디에서 사인 법칙에 의해서라고 하고 있는데, 자, 비디가 이제 나왔으니까 비디에 대응하는 각도, 어, 저기 사분의 삼 파이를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사인 사분의 삼 파이 분의 선분 비디가 두 배 이제 알원이었을 건데, 아마 사인 사분의 삼 파이가 이분의 루트 이고 이가 이렇게 내려감으로써 분모에 이를 곱한 느낌이었어 가지고 어, 루트 이분의 비디가 되었어서 루트 이를 유리화시켜 가지고 분모를 갖다가 이분의 루트 이를 만들었을 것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사인 법칙에 의해서 또 이제 비디 얘기가 나오고 있, 있는데, 자, 에이비디를 보면 이제 비디의 대응각이 삼분의 이 파이인 거니까, 자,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선분 비디가 두 배 알투였을 거예요. 그러면 사인 삼분의 이 파이가 이제 이분의 루트 삼인데, 자, 이가 이제 분모 위치로 내려가서 좌변에 분모 안에서 이제 이를 곱하는 거니까 약분이 되어서 루트 삼만 남았지. 그래서 이 자리는 지금 루트 삼분의 일 혹은 삼분의 루트 삼 해도 된단 말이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자, 두 변과 끼인각의 코사인을 알면 제삼의 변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두 변의 길이가 이하고 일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요. 이 제곱 더하기 일 제곱 빼기 두 배에 이 곱하기 일에 코사인 백이십 도니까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던 거죠. 얘를 빼줬었어야 하는 건데 지금 앞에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 뒷부분만 곱하면 되겠죠. 이, 이 약분되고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 남았으니까 나 자리에는 마이너스 이가 되었겠다. 그죠? 자, 이므로 알원 곱하기 알투를 묻고 있네요. 그죠?
자, 알원을 그대로 씁시다. 이분의 루트 이의 선분 비디. 위에서 했던 얘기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아이투 자리는 루트 삼분의 일은 삼분의 루트 삼으로 고치고 선분 비디라고 하면은 자, 육분의 루트 육 곱하기 선분 비디의 제곱이 될 건데 비디의 제곱은 앞서 구했죠. 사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어, 빼기 이인데 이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이가 되었어서 어, 비디 제곱은 칠이었을 거니까 육분의 칠 루트 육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위에 가나다에 알맞는 수를 피큐알이라고 하고 있네요. 이때 피큐알 곱의 제곱에 구를 더 곱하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럼 구 곱하기 자, P제곱은 아까 P가 어, 루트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삼분의 루트 삼 해도 되고 제곱하면 어차피 삼분의 일이야. 자, 곱하기 이제 Q제곱은 아까 Q제곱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아, Q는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제곱하면 이제 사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제곱, 아까 R이 육분의 칠 루트 육이었으니까 어, 육분의 루트 육은 이제 루트 육분의 일인 거니까 제곱하면 육분의 일이고 하여 육분의 이제 사십구 이렇게 써주면 되었겠다. 그죠? 자, 그럼 최대한 약분해서 쓰면 될 건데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그죠? 삼, 일은 삼, 삼, 이, 육, 그 다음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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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럼 남은 건 이하고 사십구밖에 없기 때문에 곱은 구십팔이었어 가지고 어, 답은 구십팔이 되겠네요. 이십일 번 모든 항이 자연수인 등차 수열. 그러면 공차를 쌤이 D라고 할게요. 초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다 라고 하고 있고 에이칠이 십삼의 배수이고 자, 어, 합을 또 합하고 있네요. 자, 에스엔을 또 합하고 있으니까 시그마를 두 번 쓴 듯한 느낌이야. 에스케이를 에이케이로 혼돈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얘가 지금 육백사십사일 때 에이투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시그마를 물론 이제 에스원, 에스투 뭐 이렇게 간다면 자, 우리는 이제 S를 A로 바꿔야 할 건데 자, 에스원은 그냥 에이원이었던 거고, 그죠? 에스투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였을 거니까 자, 얘를 갖다가 한 번에 생각하면 좋기는 해요. 에스원부터 에스칠까지는 에이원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일곱 개 에이원, 그 다음에 이제 에스원에는 에이투가 없고 나머지 다 에이투가 있으니까 여섯 배 에이투, 다섯 배 에이쓰리, 네 배 에이포, 세 배 에이오, 두 배 에이육 하고 에이칠 이렇게 표현 가능했겠죠. 얘가 이제 육백사십사라고 했는데 자, 어차피 모든 항이 자연수면 공차도 뭐야, 자연수기 때문에 우리는 적절하게 부정방정식을 써야 하겠죠.
자, 근데 에이 칠이 십삼의 배수라고 했으니 전부 다 에이 칠로 표현해야 되겠지. 에이 원은 에이 칠 빼기 이제 육 디가 되었을 거고요. 에이 투는 에이 칠 빼기 오 디, 그 다음에 에이 쓰리는 에이 칠 빼기 이제 사 디, 그 다음에 에이 포는 에이 칠 빼기 삼 디, 그 다음에 에이 파이브는 에이 칠 빼기 이 디, 그 다음에 에이 육은 에이 칠 빼기 D 하고 에이 칠 해서 육백사십사 이렇게 쓰면 되었겠죠. 자, 그럼 우리가 일부터 칠까지 합은 십에다가 어, 오, 육, 칠 하면 되는데 여기가 이제 십팔인 거니까 이십팔이 되었겠죠. 그러면 스물여덟 배 에이 칠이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D를 갖다가 다 써야 할 건데, 자, 마이너스 D라고 하면 지금 음, 어, 이건 조금 빡세네요. 마이너스 사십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정도가 되었겠다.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칠십이, 자, 여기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팔. 그러고 나서 음, 제 계산 제대로 한 거 맞죠? 이렇게 되고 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십이 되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백십이가 되었겠죠. 그죠? 그럼 결국은 이십팔에 에이 칠 마이너스 백십이 디가 지금 육백사십사인데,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사로 한번 약분을 시켜 볼게요. 지금 뒤에 두 자리가 다 사의 배수라서 그래. 칠 에이치 빼기 이십팔 디 일, 육, 일. 자, 근데 이제 또 칠로도 약분이 되네요. 에이 칠 빼기 사 디, 칠이 십사, 칠, 삼, 이십일. 그래서 에이 칠은 이십삼 더하기 이제 사 디고 공차가 자연수고 에이 칠이 십삼의 배수인 걸 이용해서 적절한 D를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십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가지고 이야기해봐도 되기는 하지. 음, 왜냐하면 지금 이십삼이 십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제 십인 거니까 뒤쪽에 사 디가 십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 되도록 잡아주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D가 일, 이, 삼 집어넣어 버리면 이제 사, 팔, 십이라서 피해가고, 사를 집어넣었을 때 십육을 또 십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 되는 거니까 실제로 D가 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에이치 일이 지금 얼마가 나오느냐면 이십삼 더하기 십육이 될 거니까 삼십구인데 삼십구는 삼의 배수 맞잖아요. 그죠? 이렇게 쓰이면 될 거고. 자, 에이투는 지금 삼십구에서 그러면 어, 오디를 빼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삼십구 빼기 이십 해서 이제 십구가 되겠네요. 그죠? 물론 D를 구하, D가 이제 다른 값이 있을 수 있는 건데 오부터 또 십이까지 넣어 봐야 되는데 어, 요 과정은 생략할게요. 아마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자, 그래서 D가 사로서 유일하기는 해. 그래서 어, 에이치 일이 삼십구고 에이투가 이제 등차수열 공차 사인 걸로 이용해서 십구라고 구했네요. 그죠? 그래서 이십일 번은 답이 십구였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